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방금 진동은 뭘까요?
바위는 널려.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군주에게 무슨 일? 뭐냐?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말해, 내 시간을 난 어떻게 섬기기? 뭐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나.
날 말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좀 더 끝까지 챙겨줘야겠다.
말해봐.
물론 내가 필요한 내 시간을 나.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나의 의지는 강철과
광물이 모자라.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말해라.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내 시간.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광물이 부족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군 뭐냐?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소원을 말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학살을 시작.
말해.
말이야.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결정해.
광물이 모자라.
우주의 말해.
업그레이드 끝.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광물이 더 있...
동의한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이번만큼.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광물이 부족해.
말해라, 당장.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
날 어떻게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가라, 알아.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필요하겠지.
가서 도와줘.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탐지가 필요하다.
날 어...
긴급 보호막 활성화.
얼간이들은
광물이 부족해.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말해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수천의 사슬에 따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뭐냐? 아, 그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결정에 동의한다.
광물이 부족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 그래. 이 결정에 동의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업그레이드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하고 싶은
광물이 모자라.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물, 네 청원을 마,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나의 의지대로 네 청원을 말해라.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날 어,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내
공격장 안에 배치해야 돼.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군주님께 충성.
수정탑을 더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이 청원 날 어떻게 섬기 뭐냐? 나의 내 무조건 나보다 잘 싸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수정탑을 더 건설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뭐 우주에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날 어떻게 섬기겠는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go go!
뭐냐? 네 청원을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내 시간은 불이다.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보급품이 부족해.
리칸 터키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나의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
죽음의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너희의 적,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말해라. 목표를 다오. 뭐냐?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이 우릴 공격해올 거야. 정면으로 맞서자.
공격받고 있어.
내 군중들은 너보단 잘 싸우네.
업그레이드 끝.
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군주의 물, 내 시간
모든 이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군주의 마 군주의 무슨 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배신자에게는 파멸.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냐?
하고 싶은 말이라도.
네 청원을 말해.
뭐냐? 내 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내 시간을 낭비 뭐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쁘지 않은 명령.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동맹이 전투 중.
승천의 날 어떻게 숨기겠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잘했다, 치. 정말 잘했다.